신혼집은 내가 해와. 어차피 우리 아들은 공무원이니까 평생 널 먹여 살릴 거잖아. 처음 만난 자리에서 들은 말이에요. 시모 입에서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제 남자친구는 바로 옆에서 그걸 들으면서도 웃고만 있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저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30대 직장인 여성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버지는 포크레인 기사, 어머니는 도배일을 하시고 남동생 하나 있는 네 식구의 집위에서 살아왔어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은 항상 저희 남매에게 말했어요. 가족이란 서로 돕고 배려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야. 특히 아빠는 항상 엄마를 존중하셨고 서로 큰 소리 한 번 낸 적이 없을 정도로 조용하고 따뜻한 가정이었죠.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란 저도 자연스럽게 결혼이란 저런 거구나 하고 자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일까요? 어느 날 도윤이라는 남자를 만났을 때 이 사람이면 괜찮겠다 싶었어요. 공무원이고 말투도 부드럽고 다툼 한 번 없을 정도로 순한 사람이었거든요. 1년 정도 예쁘게 연애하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기로 했죠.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땐 부모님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사윗감으로 딱이다 하시며 좋아하셨고요. 근데 문제는 도윤의 집, 특히 도윤의 어머니였습니다. 첫 만남에서 시모는 다짜고짜 말하더군요. 지연이라고 했지? 내가 너보다 어른이니까 말 놓을게. 너 우리 아들 같은 남자 다시 못 만날 거야. 공무원이면 얼마나 좋아. 안정적이고 말이야. 그리고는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혼수만 해오겠다고. 신혼집은 너네가 해와야지. 요즘은 며느리가 집 해오는 거 몰랐니? 아무리 못해도 32평은 해야지. 그때 진짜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우리 집이 부자도 아니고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드는 거라고 믿어왔던 저였기에 더 충격이었어요. 도윤을 쳐다봤어요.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더군요. 그냥 고개 끄덕이며 미소만 지었어요. 그 모습에 저는 속이 뒤집히는 줄 알았어요. 사실 그 자리에선 억지로 참았지만 집에 돌아오자마자 도윤에게 말했어요. 우리 그만하자. 결혼 못하겠어. 그때 도윤이 울먹이며 매달렸더군요. 지연아, 한 번만 기회를 줘. 엄마 말이 다 옳다고 생각한 적 없어. 난 너랑 꼭 결혼하고 싶어. 진짜 잘할게. 그 말에 한 번만 믿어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어리석은 선택이 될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파혼을 말했을 때 도윤은요, 정말 바닥에 무릎 꿇을 기세로 매달렸어요. 내가 진짜 잘못했어. 엄마 말은 그냥 흘려듣고 나만 믿어줘. 제발 한 번만. 그 눈물에 흔들렸던 걸 보면 제가 그땐 정말 사랑하고 있었던 게 맞긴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조금 열었고 도윤도 약속했어요. 앞으로는 중간에서 확실히 정리하겠다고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뒤로 시모는 집 얘기도 안 꺼내고 예전 같은 발언도 없었어요. 결국 양가 상견례도 잘 마무리됐고 결혼 날짜도 잡혔죠. 저는 그제야 안심했어요. 이 사람 진심이었구나. 노력해줬구나. 그렇게 믿었어요. 근데요. 그 믿음 또 한 번 깨졌습니다. 결혼 날짜가 정해지자마자 도윤의 태도가 슬슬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갑자기 시모한테서 전화가 자주 오더라고요. 결혼 준비는 다 됐니? 아무리 그래도 시모한테 먼저 연락 좀 하지 그래. 며느리가 될 사람이 이래서야 되겠니? 저는 이때까지도 계속 이해하려 했어요. 예민하실 수도 있으니깐요. 그런데 다음 말은 참을 수 없었어요. 너 말이야, 그래도 예단 하나는 해야지. 내가 혼수도 양보하고 집도 그냥 넘어갔잖니? 이번엔 내가 성에 좀 보여야지. 그래야 앞으로 덜 미움받지 않겠어? 예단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말투가 협박 같았어요. 이거 우리 아들한테 말하면 너 시집살이 단단히 각오해야 할 거야. 전화를 끊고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결혼 준비로 바쁘고 정신없고 체력도 바닥인데 멘탈까지 이렇게 흔들리니까 진짜 이 결혼 맞는 걸까? 라는 생각이 다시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청첩장도 다 돌렸고 양가 부모님도 얼마나 좋아하셨는데 제가 이 결혼을 취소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을까 싶어 꾹 참았어요. 하지만요, 그건 제 착각이었어요. 그 다음은 더 충격이었거든요. 그날은 도윤 어머니가 전화를 하셨는데요. 목소리가 정말 뭔가 숨기는 느낌이었어요. 지연아, 근데 혹시 나 이번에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 좀 다니거든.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따로 선물 같은 거 하나 해주면 안 되겠니? 뭐 금반지든 현금이든. 그때 전 정말 선을 넘었다고 느꼈어요. 결혼도 안 했는데 왜 제가 현금을 드려야 하죠? 그래서 그날 결심했어요. 결혼식 일주일 전 제가 직접 도윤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정말 조용히 단정한 옷차림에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준비해간 봉투를 내밀었죠. 도윤 어머니는 입꼬리를 실룩이며 봉투를 받더니 벌컥 열었어요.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리시더라고요. 이게 뭐니? 통장 잔액 증명서? 아니, 이걸 왜 가져왔어? 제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어머님 능력을 따진다고 하셔서요. 제 능력 보여드리려고요. 이제 어머님도 오빠의 능력 좀 보여주시죠?
그때 도윤 어머니가 벌컥 일어나면서 소리치셨어요. 야, 너 지금 장난하니? 너 우리 아들을 뭘로 보고? 어머님, 제 말은 간단해요. 저랑 결혼하고 싶으면 저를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사람으로 대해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나왔어요. 그날 밤 오빠에게 다시 말했어요. 이 결혼, 나 정말 진심으로 포기할 생각이야. 하지만 도윤은 또 울먹이며 말하더라고요. 지연아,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믿어줘. 내가 엄마랑 다 정리할게. 진짜야. 이번엔 진짜로. 그렇게 그 결혼은 결국 1년도 되지 않아 끝이 났습니다. 마음이 허무했고 다시는 사랑 같은 건 안 하겠다고 다짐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현우를 만났습니다. 현우는 도윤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어요. 말보다는 행동이 먼저였고 자기가 한 약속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는 그런 사람이었죠. 대기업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평범한 남자였지만 저는 그 사람 안에서 단단한 뿌리 같은 걸 느꼈어요. 저처럼 실망도 겪어봤고 실패도 경험한 사람이구나. 그런 공감이 서로를 편하게 만들었죠. 현우는 말했어요. 지연아, 결혼은 우리 둘만의 가족을 만드는 거야. 어떤 상황이 와도 널 먼저 지킬게. 그 말에 저는 울컥했어요. 결혼이라는 말에 겁부터 나던 제가 다시 믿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현우와 함께하는 시간은 편안했고 안정적이었어요. 별다른 이벤트는 없었지만 늘 든든했고 편안했어요. 자잘한 다툼조차도 현우는 먼저 손 내밀며 풀려 했고 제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모습이 고마웠죠. 양가 상견례도 참 따뜻했어요. 현우 부모님은 소탈하고 현실적인 분들이셨고 제 부모님도 두 번째라는 걸 전혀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시모는 우리 아들이 결혼하는 거 그저 건강하게 잘 살면 됐지요 하시며 웃으셨고 아버지도 자네 아들이 아주 듬직하더군요 하며 반가워하셨어요. 신혼집은 지방 쪽으로 4억 중반짜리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저와 현우가 반반씩 모은 돈으로요. 대출 비율도 비슷하게 맞췄고 등기 역시 공동 명의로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가전이며 가구도 적당히 필요한 것만 채워넣고 욕심 부리지 않았죠. 결혼식도 예단이며 혼수도 과하지 않게 정말 실속 있게 준비했어요. 그때만 해도요, 정말 제 인생이 이제야 평온을 찾은 줄 알았어요. 결혼식 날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지연이가 이제 진짜 웃는구나. 눈빛이 다르다. 이번엔 진짜 잘 살아. 너만큼 고생한 사람 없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번엔 진짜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렇게 믿고 싶었어요. 하지만 단 한 달도 안 돼서 그 믿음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전에는 보이지 않던 현우의 집안 문제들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시험대에 서게 됩니다.
결혼 후 한 달쯤 됐을까요? 주말 저녁 갑자기 현우의 휴대폰에 전화가 왔어요. 현우는 전화를 받더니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어, 누나. 이번 주에 내려온다고. 알겠어. 우리 집으로 와. 저는 그 말을 그냥 지나쳤어요. 신혼집에 가족이 오겠다는 걸 굳이 반대할 이유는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부터였어요. 시댁 식구들이 집에 드나드는 빈도가 점점 잦아졌습니다. 처음엔 첫째 시누이가 왔어요. 지연 씨, 여기 소파 진짜 좋다. 우리 집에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 말 한마디가 지나고 나서 일주일 뒤 현우가 제게 슬쩍 묻더라고요. 우리 소파랑 똑같은 걸 누나네 집에도 하나 사줄까? 그 순간 머릿속이 멍했어요. 사줄까가 아니라 사주자라는 식으로 말했어요. 물어보는 척하지만 이미 답은 정해진 말투였죠. 그 뒤로는 둘째 시누이가 하는 말이 언니, 우리 애기 어린이집 다니는데 세탁기가 너무 오래돼서 이젠 뚝뚝 물이 새. 그 말 듣고 또 현우는 묻더군요. 세탁기 하나 누나네 쪽으로 보내도 되지. 가슴 한쪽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현우는 도와주는 게 가족이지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문제는 그 가족 안에 저는 없었다는 거예요. 현우 어머니는 매달 초가 되면 연락을 해요. 지연아, 이달 용돈은 100만 원만 부탁할게. 현우는 챙겨주는 걸 자꾸 잊어버려서 말이지. 현우는 그걸 또 당연하게 여기더군요. 어차피 우린 맞벌이잖아. 월급 2개면 100만 원 정도는 충분하잖아. 그 말을 들으며 저는 현우를 처음으로 다시 보게 됐어요. 이 사람 가족을 챙기는 게 아니라 퍼주고 있네. 심지어 그 와중에 제가 조심스럽게 의견을 내면 늘 이렇게 되돌아왔어요. 지연아, 가족이잖아. 가족끼리는 원래 이 정도 해주는 거야. 그럼 너희 부모님이 힘들면 난 안 도와줘야 해? 그 말에 제가 뭐라고 반박을 하겠어요. 하지만 속은 점점 타들어갔죠. 현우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도 누구한테 얼마를 보내는지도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지출 내역서만 바라봐야 했습니다. 결혼한 지 석 달 만에 제 통장 잔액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현우는 말했어요. 우리 가족끼리 돕는 거니까. 근데요. 이상하게 그 가족 속엔 저랑 제 부모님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예고 없는 전화가 걸려왔어요. 지연아, 엄마가 이번 주말에 갈게. 아무것도 준비하지 마. 그냥 얼굴만 보러 가는 거야. 현우 어머니였어요. 그런데 그 얼굴만 보러 간다는 말, 그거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주말 시모는 김치며 나물 반찬, 비닐 가방을 양손에 들고 들어오셨어요. 요즘 반찬 제대로 안 해먹지? 엄마가 왔으니 며느리 밥 좀 제대로 먹여야지. 그리고는 냉장고 정리부터 시작하시더니 주방을 본인 집처럼 쓰시기 시작했어요. 저는 당황했지만 내색은 안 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죠. 시모가 식사를 마치고 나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어우, 피곤하다. 나 소파에서 잘게. 어차피 둘은 방에서 잘 거잖아. 그날부터였어요. 시모의 주말 숙박이 정기 일정처럼 되어버린 건. 현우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어요. 엄마 혼자 사시니까 주말에 오면 좋은 거지. 우리도 효도할 겸. 하지만 효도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시모의 행동은 점점 도를 넘기 시작했어요. 지연아, 장 좀 보고 와. 고등어는 꼭 생물로. 된장은 재래시장 거 알지? 이거 카드로 긁어. 현우 카드는 지난달 한도 다 찼다더라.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왜 제가 장도 봐야 하고 왜 제 카드로 그걸 결제해야 하죠? 며느리니까요. 그 말 하나면 모든 게 설명되나 봐요. 거기다 더 어이없는 건 시모가 친구들 앞에서 제 자랑을 하면서도 슬쩍 비꼰다는 거예요. 우리 며느리는 도시 여자라 그런가 손이 야무지진 않지만 센스 하나는 끝내줘. 속이 끓는데도 겉으론 웃어야 했어요. 현우는 제 편이 아니었거든요. 우리 엄마 원래 저래. 그냥 좀 맞춰줘. 정들면 괜찮아져. 맞춰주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 제가 그 집에 맞춰져 버렸더라고요. 밥 차리고 치우고 장 보고 카드 긁고. 그런데 아무도 저에게 고맙단 말 한마디를 안 했어요. 결혼한 지 5달쯤 됐을 때였어요. 그날도 시모가 집에 와 있었고 거실에서 TV를 보던 현우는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우리 다음 달에도 올 거지? 지연이도 좋아할 거야. 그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누가 좋아한다고? 누가 원한다고? 제 입에서 처음으로 분노 섞인 목소리가 나왔어요. 그만 좀 해. 제발 우리 집 좀 내버려둬. 그날 이후 현우는 한동안 조용했어요. 어쩌면 스스로도 뭔가 깨달은 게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게 평온한 듯한 시간이 길게 가진 않았습니다. 어느 날 현우의 핸드폰이 울리더니 얼굴이 굳더라고요. 응, 누나. 내가 다시 얘기해 볼게. 응응. 전 불길한 예감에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무슨 일인데? 현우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첫째 누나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대. 애들 학원비랑 보험이 밀렸다나 봐. 전 침착하게 물었어요. 얼마? 5천만 원. 그 말을 듣고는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툭 끊어졌어요. 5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누나한테 줄 생각을 왜 나한테 얘기 안 해? 그냥 나 혼자 해결하려고 했어.
괜히 스트레스 줄까봐. 스트레스는 지금이 더 심해. 당신 나 몰래 대출받은 거야? 현우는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현우가 결혼할 때 들고 온 돈이 생각보다 적었던 이유, 그 후로도 지출이 계속 빠져나가던 통장 내역들. 그 모든 게 다 가족 때문이었어요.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사람. 그리고 그 가족엔 저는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 그날 밤 저는 가방을 챙겨 집을 나왔습니다. 현우는 붙잡지도 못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그 말만 되풀이하더군요. 그 후로 3개월간 각자의 집에서 따로 지냈고 현우는 몇 번이나 찾아와 무릎 꿇고 빌었어요. 내가 잘못했어. 지연아, 제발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이번엔 끝까지 나를 지키겠다고. 이 결혼은 더 이상 나를 위한 관계가 아니었어요. 결국 신혼집은 제가 정리하고 나왔고 남은 대출은 현우가 떠안았어요. 몇 달 후 집값이 떨어졌다는 소문도 들려왔죠. 그리고 언젠가 현우가 마지막으로 연락해왔어요. 지연아, 미안하다. 정말 많이 미안하다. 이제 와서야 후회라니. 그 사람은 제게 사랑이 아닌 책임도 동료도 아니었어요. 그 후 저는 혼자 살아가고 있어요. 혼자라는 건 외롭기도 하지만 적어도 이제는 저를 해치는 관계에서 벗어났다는 게 가장 큰 위안이 돼요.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다는 사실, 그게 저에게는 큰 위로이자 자존감이 되었거든요. 결혼은 둘만의 일이 아니었어요. 가족과의 연결, 가치관, 삶의 방식이 복잡하게 얽힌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제가 배운 건 분명합니다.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 가장 우선이라는 것. 지금 이 사연을 듣고 계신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아마 많은 관계 속 고민을 안고 계시겠죠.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경험, 혹은 위로의 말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이 사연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경험이 있는 분들, 혹은 지금 누군가의 희생 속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진솔하고 더 깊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사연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